제가 최고위원회의에서 언론 장악 관련 메시지를 도대체 며칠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동관 위원장은 국회의 탄핵 요구, 또 국민들의 갈수록 높아지는 탄핵 동의 상황들을 보면서 발등에 불 떨어진 사람처럼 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국회 해산이라는 말을 운운하면서 위헌적 발언을 겁없이 내뱉고 있습니다. 이젠 보이는 것도 없습니까? 이동관 위원장의 해당 발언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입장 그리고 대통령의 입장을 기다리겠습니다.
미디어오늘.
이동관 위원장이 이끌고 있는 불법적인 이인 방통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공공성과 공익성이 생명인 보도전문 채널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를 이동관 위원장 탄핵 전에 민간 자본에 팔아넘기기 위해 방송 법령에 따른 방통위의 의무를 해태하고 졸속 심사를 할 생각이면 지금 당장 중단하십시오. 이십사 시간 보도 전문 채널이 가진 사회적 영향력을 고려할 때 양 방송사의 최대 주주 변경 심사와 승인은 매우 공정하고 엄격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심사위원 구성부터 심사, 의결까지 아무리 적게 잡아도 두 달여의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이를 일주일 만에 끝낸다는 것은 사실상 심사 없이 민간 자본이 보도 전문 채널을 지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특혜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정권이 우회적인 방식으로 보도 전문 채널을 좌지우지하겠다는 속셈입니다. 방통위가 방송 법령을 엄격하게 적용한다면 유진그룹과 을지학원은 보도 전문 채널의 최대 주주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검사 뇌물, 상습 담합, 주가 조작 의혹 등이 불거진 유진그룹이 와이티엔 최대 주주가 되면 방송의 공정성과 공익성을 담보할 수 있습니까? 의료법인 운영자 지위를 인용한, 이용한 상습적 마약성 진통제 투약, 수백억대 시세 차익을 남긴 갑질 투기 의혹이 불거진 을지학원이 연합뉴스티비의 최대 주주가 될 자격이 있습니까? 방송장악에 나서고 있는 윤석열 정권 뜻대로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 민영화 조치가 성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역사는 그 일을 언론자유 훼손과 민주주의 파괴 폭거로 기록할 것입니다. 이동관의 병풍 뒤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심사위원단 구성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만약 심사위원들이 방통위의 위법적 졸속 심사의 들러리 역할을 한다면 이 또한 사법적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심사위원단은 오직 방송 법령에 따라서 유진그룹과 을지학원이 보도 전문 채널 최대 주주 자격이 있는지 역사와 국민 앞에 떳떳한 심사를 해야 합니다.
이동관 위원장의 졸속 승인 추진에 협조하는 방통위 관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사 관련 실무를 담당하고 있는 방송정책국 등 관계자들은 공무원으로서 법령을 준수해야 하고 의무 없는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에 하나 위법 행위를 저지를 경우에는 법적 책임을 져야 될 것이란 점도 잊지 마십시오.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 경영권 매각 졸속 승인에 협조하는 것은 방송 법령에 따른 엄격하고 공정한 심사 의무를 해태하는 불법에 방통위 관계자들이 판을 깔아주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